마삼근, 마산진 삼세근이다. 동산수초 선사가 양주 동산에 머물던 시절 한 객승이 물었습니다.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선사는 대답하셨습니다. 삼세근이니라. 그곳은 삼배가 유명한 고장. 당시 국세로 삼세근을 바쳤습니다. 마침 선사는 저울로 삼을 달고 있었죠. 부처가 삼세근이라는 이 말은 현존의 찰나를 응답한 것입니다. 선문답은 삶의 현상을 언어로 토해낸 것입니다. 논리로는 맞지 않지만 활구의 언어, 화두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선문답엔 동문서답이 많습니다. 듣고도 모르면 화두가 되어 마음에 꽂힙니다. 마삼근은 1700공안 중 가장 유명한 화두입니다. 수십 년 참선을 해도 마삼근의 진의를 깨닫지 못한 수좌는 지문선사를 찾아가 묻습니다. 지문선사의 대답은 화족족 금족족이니라. 꽃이 피고 비단이 나부끼는 모습. 수좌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문선사는 다시 말합니다. 남쪽 대나무, 북쪽 나무. 결국 수좌는 다시 동산선사를 찾아갑니다. 선사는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는 설할 수 없으나 대중을 위해 말하겠다. 그리고 법상에 올라 이렇게 말합니다. 말로는 이를 다 펼 수 없고 말에 의지하면 말에 죽고 문자에 얽매이면 미혹된다. 마삼근은 이해하거나 해석하려 들지 말라는 화두입니다. 북탑조 선사는 게송을 붙입니다. 삼가죽 세근은 저울대도 쓰지 않았고 저울 위 파리도 용납지 않는다. 한 생각만 일어나도 근골이 드러나니 헛되이 정반성을 찾지 말라. 부처는 말과 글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불립문자 즉지인심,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마삼근, 그 한마디가 천년을 울리는 화두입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